수학이 어려워 절대 포기하지 마. 개념이 흔들려 절대 포기하지 마. 원리가 헷갈려 절대 포기하지 마. 수학은 eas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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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.
이지 특강 피보나치 수열입니다. 피보나치 이걸로 끝입니다. 정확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어, 피보나치 수열은요, 어, 이탈리아의 수학자입니다. 레오나르도 피보나치입니다. 어, 삼반수라는 책에서 소개되고 있는데요. 이것을 소개한 겁니다. 그 책에 어떤 남자가 벽으로 둘러싸인 장소에 한 쌍의 토끼, 한 쌍입니다. 남녀 한 쌍입니다. 토끼를, 토끼들을 둔다. 딱 한 쌍 두 마리가 되겠죠. 어? 토끼들을 둔다. 근데 그걸 이제 한 쌍이 되겠죠. 한 쌍. 근데 두, 두 마리인데 한 쌍. 그것은 한 쌍이라고 보는 겁니다. 만약 각 쌍이 두 번째 달부터 매달 토끼를 한 쌍씩, 두 번째 달부터 매달 토끼를, 매달 토끼를 한 쌍씩, 한 쌍씩 낳, 낳습니다. 번식을 하는 거죠. 가정한다면 그 해, 그럼 열두 달이 지난 거죠. 어? 얼마나 많은 토끼가 생산되겠는가? 어? 라는 것을 어, 피보나치가 풀어놨습니다. 거기서 많은 법칙을 만들어낸 겁니다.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을 만든 겁니다. 그래서 딱 보시면 이겁니다. 보세요. 첫 달 토끼 한 쌍이 있겠죠? 보입니까? 이 한 쌍을 A 토끼로, A 쌍이라고 할게요. 한 쌍이 딱 있는 겁니다. 한 쌍. 첫, 첫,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냥 원래 있었어. 원래 있었던 토끼 한 쌍이야. 한 달이 지났어. 한 달이 지나면 두, 두, 두 번째 달부터 번식을 이루어져. 그럼 한 달째는 번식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 A 토끼 그냥 있는 거야. 그러면 첫 번째 달에 있는 토끼의 쌍은 역시 한 쌍이 되는 겁니다. 변함이 없겠죠? 두 번째 달부터 원래 있던 토끼 한 쌍 A가 있었고 얘네들이 새끼를 낳아. 한 쌍을 또 낳아. 한 쌍 B를 낳아. 그러면 두 번째 달부터는 이 개월 때부터는 두 쌍이 되겠지. 원래 있던 토끼, 새로 난 한 쌍의 토끼. 한 쌍씩 난다고 했으니까. 가정한 거니까. 어? 생물학적으로 선생님 꼭 이래요 라고 따지면 안 돼. 이렇게 가정한 거야. 음, 두 개 되겠지? 그러면 또 한 달이 지났어. 삼 개월이 지나면 그때부터는 요 A쌍은 매달 토끼를 낳겠지. 왜? 두 달이 지난 후부터는 계속 매달마다 토끼를 낳는 거니까. 그럼 A가 난 토끼, C. 근데 요 B는 이제 생겼잖아. 한 달이 지났잖아. 한 달이 지나면 새끼를 낳을 수 있어 없어? 없어. 두 번째 달부터 새끼를 낳을 수 있거든. 그러니까 그대로 내려와. 그러니까 얘는 세 쌍이 있는 거지. 이렇게.
됐죠? 그 다음 사 개월이 지났어. 그러면 원래 A는 그냥 있었고 원래 있던 토끼는 그냥 있는 거고, 그럼 얘가 또 새끼를 또 낳아. 그죠? 그 다음에 근데 이 C는 여기 새끼 낳은 것은 한 달이 지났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거야. 새끼를 안 낳아. 그죠? 그 다음에 요 B는 원래 있던 B가 새끼를 낳는데 한 달 지났고 두 달 되니까 새끼를 또 낳아. 이렇게 낳고 그 다음에 원래 B가 또 있었어. 그러면 다섯 쌍이 되는 거지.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번식을 이루어져가. 이 수들이 바로 피보나치 수열이야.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? 이거 두 개를 더한 것이 얘가 돼. 이거 두 개 더한 것이 얘가 돼. 이거 두 개 더한 것이 얘가 돼. 앞에 두 개를 더한 것이 그 다음 항이 돼. 앞에 두 개를 더한 것이 그 다음 항이 돼. 앞에 두 개를 더한 것이 그 다음. 이거 두 개 더한 것이 그 다음이 된단 말이야. 이런 규칙성을 발견했다 이거지. 응? 그게 바로 무슨 수열? 바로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에이엔. 앞에 두 개를 더한 것이 그 다음 항이 된다 이거지. 이게 피보나치 수열이 되는 겁니다. 오케이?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. 이렇게 보시면 잘 봐. 음. 여기서 볼까? 자, A, C, B가 있는데 A, C 여기, 여기가 이제 세 개가 있잖아. 그러면 A, C, B는 A, C, B는 원래 있었던 거잖아. 그지? 그런데 바로 두 달 후부터 토끼가 새끼가 발생하는 거니까 두 달 전에 있던 이 토끼들은 이 두 쌍의 토끼는 새끼를 낳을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원래 있던 세 개에 있다가 이 두 개를 더해주는 거지. 그죠? 그러니까 이 원래 있던 이 세 개가 이 세 개에 있다가 이 두 개를 더해주는 거 맞지? 맞아요? 원래 있던 세 개에 있다가 이 두 개를 더해주는 거. 그러니까 원래 있던 이 세 개에 있다가 이 두 개를 더해주는 건 다섯 쌍이 되는 거 맞지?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야. 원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하나, 둘, 그 다음에 C가 어딨어? 그 다음에 C, B 다섯 개는 그냥 있는 거야 이렇게. 어? 그 다음에 어, 요 E 다섯 개는 그냥 있는 거야 이렇게. A, D, 그 다음에 C, B, E 얘는 요 D, 그 다음에 다섯 개는 그냥 있는 거야. 있는 건데 그 전달, 전전달 이 세 쌍, 이 새끼를 여기서 하나, 여기 얘가 낳고 얘가 또 낳고 얘가 낳, 낳는 거 아니야. 그래서 낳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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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국 이 다섯 개와 이 세 개를 더해주면 여덟 개가 되는 거지. 됐지? 그래서 앞에 이 세 개와 다섯 개를 더해주면 그 다음 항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수열이 발생합니다. 이게 바로 피보나치 수열이 되겠습니다. 알겠죠? 아, 그래서 이런 몇 개 쭉 해봤더니 이렇게 앞에 두 개를 더했더니 그 다음 항이 됐어. 두 개를 더했더니 그 다음 항이 됐어. 두 개를 더했더니 그 다음 항이 됐어. 그러면 이게 오 개월, 이게 오 개월째야. 그럼 육 개월째는 뭐가 돼? 더하니까 십삼이 되겠지. 그렇지. 그럼 칠 개월째는 더하니까 이십일이 되겠지. 팔 개월째는 더하니까 뭐가 돼? 삼십사가 되겠지. 그지? 구 개월째는 이거 더하니까 얼마가 돼? 오십오가 되는 거 맞습니까? 그죠? 그럼 십 개월째는 더하니까 팔십구가 되는 거 맞습니까?
십일 개월째는 더하니까 뭐가 됩니까? 이게 어, 백, 백, 백사십사 맞습니까? 그죠? 오 개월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 오케이? 십일 개월. 그 다음에 어, 십이 개월이 지났어. 그럼 십이 개월 하면 여기다 더해주면 얼마입니까? 이백, 이백삼십삼 쌍의 토끼가 있겠네요. 이렇게 한 달, 두 달, 석 달, 넉 달, 다섯 달, 여섯, 일곱, 그죠? 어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이렇게 일 년 동안 이백삼십삼 쌍의 토끼가 발생하는 겁니다. 이렇게 됐나요? 피보나치 수열입니다. 근데 이것들이 문제로 어떻게 나오냐? 여러분 뒤에 연습 문제 보면 미리 말할게요. 첫 번째 항 일이고 두 번째 항 일입니다. 근데 앞에 두 개를 더했더니 그 다음 항이 됐어. 이건 딱 느낌이 와야 돼. 아, 피보나치 수열이구나. 그래놓고 열 번째 항의 값을 구하래. 그럼 뭐가 돼? 일 더하기 일. 그럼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뭐가 돼? 일 더하기 일인 거니까 뭐가 이가 되는 거지. 그럼 네 번째 항은 어? 얘랑 얘랑 더하지. 삼 되는 거지. 다섯 번째 항은 얘랑 얘랑 더하니까 오 되는 거지. 맞습니까? 응? 그러면 여섯 번째 항은 여섯 번째 항은 이거 두 개 더하니까 팔 되는 거고, 일곱 번째 항은 십삼 되는 거고, 여덟 번째 항은 두 개 더하니까 이십일 되는 거고, 이런 식으로 더해지는 거야. 그 다음에 아홉 번째 항은 뭐가 돼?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삼십사가 되는 거고, 내가 구할 열 번째 항은 뭐가 돼? 더해주니까 오십오가 되는 거 맞습니까? 이게 내가 구할 정답. 이렇게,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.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. 피보나치 수열은. 됐죠? 근데 이 피보나치 수열이 어, 극한을 취하잖아요. 그럼 황금 비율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 항을 에이엔으로 나눠서 이것에 나중에 극한 n을 무한대로 극한 취하지만 나중 개념인데 나중에 수능할 때는 한번 또 소개시킬게요. 이렇게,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이분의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약, 약, 약 일 점 육일팔 이 정도 되, 됩니다. 약 일 점 육일팔 정도. 이게 황금 비율입니다. 응? 우리가 직사각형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어, 가로와 이 세로와 가로의 비, 가장 안정된 직사각형의 비, 이게 황금, 이게 일 대 일 점 육일팔이야. 어? 뭐 모든 게 직사각형, 티비 불안건도 마찬가지고 카드 있잖아요. 여러분 뭐 교통카드나 모든 카드들 전부 다 일 대 일 점 육일팔이야. 황금 비율을 갖고 있다고. 어? 여기서 이렇게 극한값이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. 알겠죠? 사람의 배꼽서부터 머리깔, 배꼽에서 발끝까지가 황금 비율이야. 일 대 일 점 육일팔. 알겠어요? 이게 황금 비율을 갖고 있어요. 어. 응? 연결됩니다. 그럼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. 여러분 마지막에 저 심화 문제 실력을 보시면 미리 설, 설명할게. 희종이가 열 개의 계단을 오르는데 한 걸음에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을 오른다고 한다. 희종이가 열 개의 계단을 오르는 방법이 이런 게 수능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계단을 딱 볼까요? 얘가 희종이야. 응? 그러면 얘가 첫 번째 계단이야. 에이 원이라고 할게. 얘가 두 번째 계단. 응? 그지? 여기 한 계단, 두 번. 여기 세 계단. 쭉쭉쭉 가서 여기가 A, 여기가 A 엔 마이너스 이 계단, A 엔 마이너스 일 계단, 여기가 A N 계단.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할게요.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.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계단을 오르는 경우는 한 가지잖아. 그지? 그러면 두 번째 계단을 오르는 경우는 뭐가 돼? 한 걸음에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을 올라갈 수 있잖아. 그러면 이 두 번째 계단은 한 계단씩 하나씩 두 번 올라갈 수 있지. 한 계단 한 계단. 그지? 아니면 두 계단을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잖아. 그러니까 몇 가지? 두 가지가 돼. 됐어요? 그 다음에 세 번째, 세 계단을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? 한 계단, 한 계단, 한 계단. 그지? 아니면 한 계단, 한 계단, 한 계단 갈 수 있겠고, 아니면 한 계단, 두 계단 어, 이렇게 갈 수 있잖아. 세 계단을 갈 수 있잖아. 오케이? 아니면 두 계단을 먼저 가고 한 계단을 먼저 갈 수, 나중에 갈 수 있지. 이게 세 가지가 있, 있잖아. 이렇게. 오케이? 그러니까 이것은 세 가지가 되는 거지. 응? 그때 이거 두 개 합하면 얘 아니니? 그러면 네 번째 계단은? 응? 네 번째 계단은 어떻게 돼? 그때 이제 세야 돼. 세는데 우리가 뭐 복잡하잖아. 그러니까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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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네 계단을, 네 계단을 이렇게 다 갈 수도 있, 있, 있겠고, 아니면 하나, 뭐냐면 하나, 두 계단 이렇게 갈 수도 있겠고, 아니면 하나, 둘, 하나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, 그죠? 그 다음에 두 개, 두 개, 하나, 하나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아니면 두 개씩 이렇게 두 칸 가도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지. 이 다섯 개. 이렇게 한, 한 구해보면 이거 두 개 더하면 삼 되고 이거 두 개 더하면 오 되는 거 맞습니까? 어, 이렇게 몇 개 해보면 이건 피보나치 수열이네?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다섯 번째 계단은 뭐가 됩니까? 팔이 되겠죠. 두 개 더해주면 팔. 오케이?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럼 열 계단은 이렇게 세는 거지. 여섯 번째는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열셋. 응? 일곱 번째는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스물하나. 여덟 번째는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얼마? 삼십사. 아홉 번째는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오십오. 내가 구할 열 번째는 열 번째는 두 개 더하니까 팔십구 맞습니까? 어, 이게 내가 구할 정답 사 번. 이렇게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한 세네 개 해보면 아, 피보나치 수열이네? 라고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아, 이건 이제 시험 문제 나오면 이렇게 풀어. 피보나치 수열은 이 정도밖에 안 나와. 근데 조금 여러분이 사설 모의고사나 응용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잘 봐. 잘 봐. 우리가 저 세 번째 계단을 갈 때 여기가 여기가 첫 번째고 여기가 두 번째고 여기가 세 번째야. 규칙성을 발견해야 돼. 그럼 세 번째 계단을 갈 때 봐봐. 우리는 이 첫 번째 계단 가서 바로 가서 여기서 세 번째 계단 두 계단으로 곧바로 가는 방법이 있겠고, 어? 아니면 두 번째 계단까지 가는 방법에서 한 칸만 딱 올라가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고. 세 번째 계단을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두 칸을 곧바로 뛰는 방법이 있겠고 두, 두 번째 칸에서 한 칸을 바로 뛰는 방법이 있다고. 이 두 가지가 있다고. 그래서 얘는 첫 번째 계단을 올라가는 방법과 두 번째 계단을 올라가는 방법이 두 개를 더해주면 된다고.
마찬가지야. 네 번째 계단을 올라가는 방법도 우리가 네 번째 계단을 올라가는 방법도 이거라고. 잘 봐. 여기가 네 번째 계단이야. 그러면 여기가 두 번째 계단을 여기까지 올라가는 방법에서 두 칸 딱 가면 되는 거고, 세 번째 계단 올라가는 방법에서 한 칸 올라가면 된다고. 두 가지가 있다고. 네 번째 계단 올라가는 방법은 여기서부터 두 칸 가는 방법이 있겠고, 여기서 한 칸, 선생님 그럼 여기서 한 칸 올라갈 수 있죠. 그건 세 번째 계단 올라가는 방법이라고. 그러니까 그거 들어간다. 그러니까 여기서 두 칸 바로 가거나 한 칸 가거나 두 계단 또는 한 계단 가는 기 때문에, 그래서 이건 이 더하기 삼 될 수 있다고. 그럼 이것을 일반화시켜주면 일반화시켜주면 이렇게 된다고. 우리가 여기가 자 A n 플러스 이 번째 계단이야. 그럼 여기가 A n 플러스 일 번째 계단이고 여기가 A n 번째 계단이라고. 그럼 난 밑에서부터 쭉 가서 A n 번째 계단 올라가는 방법의 수가 있겠지. 거기서 두 칸 바로 가거나 첫 번째. 그래서 A n 플러스 이는 A n 플러스 n까지 와서 두 칸 바로 오거나, 아니면 처음부터 A n 플러스 일까지 오는 방법의 수에다가 한 칸, 한 칸 딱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플러스 A n 플러스 일 하면 되는, 되는 거지. 그렇지? 이렇게 일반적으로 일반화시킬 수가 있다고. 이건 좀 고급 방법. 나중에 수능 대비할 때 이렇게 연습하는 겁니다. 피보나치 수열. 됐죠? 계단 오르기입니다. 피보나치 수열입니다. 할 수 있겠죠? 오케이. 이게 이제 개념원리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고, 마지막으로 선생님의 보너스 문제. 조금 더 난이도 높아지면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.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할까요? 여기까지 하시면 여러분 피보나치 수열은 끝나. 수능까지 그냥 끝나. 이건 수능까지 그냥 마무리돼. 더 이상 할 거 없어. 어? 더 이상 뭐 생각하지 마. 여기까지 하면 돼. 잘 봐. 흰 바둑돌과 검은 바둑돌이 있습니다. 이 바둑돌 n개를 일로 나열하되 흰 바둑돌끼리는 이웃하지 않도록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. 응? 흰 바둑돌끼리는 바, 이웃, 그러니까 이웃하지 않는 거야. 그때 예를 들면 에이 원은 이야. 그럼 에이 원은 바둑돌 한 개를 놓는 거잖아. 그러면 흰 바둑돌을 놓거나 검은 바둑돌 놓거나 두 가지 다 이 말이지. 그럼 에이 투는 어? 흰 바둑돌하고 검은 바둑돌, 흰 바둑돌 놓고 검은 바둑 놓고, 그다음에 검은 바둑돌 맨 앞에 왔으면 그 다음에 흰 바둑돌이 오게, 검은 바둑돌, 검은 바둑돌 올 수 있겠지. 뭐만 안 되면 돼. 흰, 흰 이건 안 되는 거야. 왜? 흰 바둑끼리 이웃하지 않는, 않아야 돼. 이거 빼는 거야. 그치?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있다 이거지. 이해되죠? 자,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에이 십의 값을 구하래. 그러면 에이 쓰리는 뭘까? 에이 쓰리는 잘 봐. 먼저 흰 바둑돌이 왔어. 그러면 절대 뭐가 오면 안 돼. 흰 바둑돌이 오면 안 되는 거지. 그럼 그 다음 무조건 검은 바둑돌이 와야겠지. 그렇죠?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와야 돼? 흰 바둑돌 오거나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잖아. 흰 바둑돌 왔어. 무조건 검은 바둑돌 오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와야 되겠지. 이렇게. 그죠? 맨 앞에 검은 바둑돌이 오면 여기는 흰 것이 와도 상관없겠고 여기는 뭐 아무거나 와도 상관없잖아. 흰 거하고 근데 흰 거 오면 안 되잖아. 이거 이렇게 검은 거 이렇게 와야지. 그렇지? 검은 바둑돌이 오면 여기에 어 검은 바둑돌 와야겠지.
그지? 그 다음에 흰 거 와도 상관없는 거잖아. 그 다음에 검은 바둑 오면 여기에 뭐가 와야 돼? 검은 게 오면 이 검은 게 와도 상관없잖아. 검은 거는 이웃해도 상관없어. 흰 것만 이웃하지 않으면 되는 거지. 됐지? 그러니까 이거 다섯 가지 이렇게 될 수 있겠지. 특징. 얘랑 얘랑 더한 게 얘네? 응? 아, 느낌 이상한데? 그러면 이제 네 번째 해봐. 네 개를 해봐. 그럼 쭉 해보면 얘랑 얘랑 더하면 여덟 가지가 되는 거야. 피보나치 수열입니다. 이것을 이것을 일반화시키면 뭐냐면 잘 봐. 잘 봐. 우리가 자, 세 개를 놓는데 이 세 개를 놓는데 잘 봐. 맨 앞에 우린 에이 쓰리를 구하는데 이렇게 해석하는 유추하는 거야. 일반적 유추. 맨 앞에 흰 게 올 수도 있겠고 뭐가 올 수 있어? 검은 게 올 수 있는 거잖아. 지금 일일이 다 해봤잖아. 그러면 흰 게 오면 절대 뭐가 오면 안 돼. 흰 게 오면 안 되는 거잖아. 그지? 무조건 검은 게 와야 돼. 오케이? 검은 게 와야 된다고. 그러면 여기, 여기는 흰 거 검은 거 다 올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이 한 군데 여기 올 수 있는 거라고. 응? 그러니까 얘는 에이 원이라고. 이 한 군데 한 군데 바둑돌이 올 수 있는 경우 에이 원. 그지? 그 다음에 얘가 검은 게 오면 나머지 두 자리는 아무거나 와도 상관이 없다고. 이 규칙대로. 그럼 이 두 자리에 바둑돌이 오는 이 규칙은 바로 에이 투 맞아? 그냥 바둑돌 두 개를 놓는 경우의 수 이 세 가지가 올 수 있다고 여기에는. 그러니까 에이 쓰리는 맨 앞에 흰 게 왔, 왔거나 또는 검은 게 오는 두 가지라고. 그러면 이것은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가 된다고. 이 두 가지 방법. 이거 두 개를 더해준다고. 이것 또는 이거니까. 이게 되죠? 음. 그렇게 해서 만들고 이것을 일반화시켜버리면 자, 일반화시킬게요. 이제 사고를 확장합니다. 나중에 수열을 이제 집중을 하면 이거 확장이 돼야 돼. 내가 구할 것은 자, A n 플러스 이야. 얘는 잘 봐. 맨 앞에 흰 게 올 수 있잖아. 그러면 무조건 검은 게 와야 돼. 흰 게 올 수 없는 거니까. 그러면 n 플러스 이 개가 와야 되는 거니까 이거 나머지 자리는 여기 몇 개가 와야 돼? n개가 와야 돼. 그럼 n개의 바둑돌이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에이엔이라고. 맞지? 그 다음에 검은 게 올 수 있잖아. 또는 또는 검은 게 맨 앞에 검은 게 올 수 있잖아. 검은 게 오면 나머지 모든 자리, 이 자리는 n 플러스 일 개는 아무거나도 상관이 없다고. 그럼 이 n 플러스 일 개를 바둑돌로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a n 플러스 일이라고. 그렇지. 그러니까 이거 또는 이거니까 이거 두 개를 더해준다고. 그래서 a n 플러스 a n 플러스 일 이렇게 일반화, 일반화 시킬 수 있다고. 이거 무슨 수열? 피보나치 수열. 이건 좀 고급 수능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 내신 풀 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풀 때는 일, 이, 삼, 사 해봐. 아, 그러면 두 개 더해주면 이거고 두 개 더해주면 이거니까 그러면 에이 오는 뭐가 돼? 더해주니까 십삼. 에이 육은 뭐가 돼? 이거 더해주니까 이십일. 그래서 십 찾으면 되겠네. 에이 칠은 뭐가 돼? 그럼 더해주면 삼십사. 에이 팔은 뭐가 돼? 더해주니까 오십오가 되는 건가? 그 다음에 에이 구는 뭐가 돼? 그러면 이것은 팔십구인가? 그럼 에이 십은 뭐가 돼? 이거 더해주니까 백사십사인가? 이게 내가 구할 정답. 됐지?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거야. 산수할 수 있는 거지. 여기가 피보나치 수열. 여기까지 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됐나요? 자, 피보나치 여기까지가 특강이었습니다. 됐습니까? 좋습니다.